안녕하세요. 따단 홍쌤입니다. 자, 오늘은 너무너무 심심해 라는 동화를 융판으로 들려드리기 위해서 내용을 조금 개작해서 함께 나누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자, 제가 지금 어, 융판을 이렇게 오른쪽에 두고 있고요. 제가 왼쪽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마주하는 대상들은 저하고 반대겠죠? 오른쪽에 저를 볼 거고요. 왼쪽에 있는 융판을 통해서 오늘 이야기를 듣게 될 거예요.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들어보세요. 너무너무 심심해. 숲속에 아기 곰이 이제 막 잠에서 깨어났어요. 아, 잘 잤다. 아기 곰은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그리고 숲을 향해 이렇게 외쳤어요. 심심해! 그러자 오리 한 마리가 꽥 하고 달려왔어요. 아기 곰은 오리를 보더니 숲을 향해 또 소리쳤어요. 그래도 심심해! 이번엔 원숭이 한 마리, 두 마리가 끼끼 하고 달려왔어요. 아기 곰은 원숭이 한 마리, 두 마리를 보더니 또 숲을 향해 소리쳤어요. 그래도 심심해! 그러자 이번에는 돼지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가 꿀꿀꿀 달려왔어요. 아기 곰은 돼지 세 마리를 보더니 또 숲을 향해 소리쳤어요. 그래도 심심해! 이번에는 개구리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개굴개굴 뛰어왔어요. 아기 곰은 개구리 네 마리를 보더니 숲을 향해 아주 아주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난 너무 너무 심심해! 그러자 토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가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어? 오리 한 마리, 한 마리는 일. 원숭이 하나, 둘, 두 마리는 이. 돼지 하나, 둘, 셋, 세 마리는 삼. 개구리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는 사. 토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는 오. 이렇게 아기곰과 오리 한 마리, 원숭이 두 마리, 돼지 세 마리, 개구리 네 마리, 토끼 다섯 마리는 함께 모여 신나게 놀았대요. 어떤 놀이를 하면서 놀았을까요? 네, 자, 이런 이야기에 너무너무 심심해 동화였어요. 너무너무 심심하다고 아기곰이 이렇게 친구들 숫자가 점점 커지는 것만큼 목소리도 점점점 크게 숲을 향해 심심해, 그래도 심심해, 마지막엔 난 너무너무 심심해 하고 소리쳤어요. 그랬더니 숲에 있던 동물들이 차례로 한 마리씩 더 늘어서 아기곰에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눈으로 볼 때도 요렇게 점점점 동물의 수가 늘어나는 것들이 요렇게 눈으로 확인되고요. 또 다시 한번 한 마리는 일, 두 마리는 이, 이렇게 기수와 서수 아이들과 함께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후에 여기 있는 모든 친구들을 이렇게 떼어내 볼 수 있어요. 모든 친구들을 다 떼어낸 후에 우리 친구들이 직접 나와서 이 옆에 있는 숫자만큼 동물들을 붙여주기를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어, 돼지 세 마리를 어, 숫자 삼에 해당되는 만큼 동물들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나와서 옆에 있는 요 숫자를 보고 그만큼 앞쪽에 붙여주기를 하는 거예요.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보여준 대로 일에 요렇게 예, 순서대로 선생님이 해준 대로 붙일 수 있고요. 조금 어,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어떤 남자친구가 나오더니 여기 숫자 삼에 돼지 세 마리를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지 한 마리와 토끼, 개구리를 이렇게 붙였어요. 어? 하나, 둘, 셋. 저는 돼지 세 마리를 붙였는데 나온 친구는 이렇게 여러 가지 동물들로 숫자 삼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거 굉장히 잘한 거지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친구가 이렇게 하는 걸 보여줬더니 다른 친구도 막 나와서 섞어서 그만큼 숫자만큼 붙여주기를 아이들이 이렇게 활동을 해보았어요. 그래서 재미있는 수놀이 아이들과 함께 어, 너무너무 심심해 라는 동화로 나누어 보실 수 있습니다.